여러분, 동양의 학문은 모든 근본을 음양의 원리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주는 것과 받는 것. 네, 우리의 일반적인 삶에서는 오가는 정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 현대 심리학자들은 노후의 가장 큰 고통을 외로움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실제로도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외로움 속에 삶을 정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 누구는 노후를 행복하게 누구나 반기는 웃음이 넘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누구는 또 찾는 이 하나 없는 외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네, 우리는 절대 후자와 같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는 자신이 잘못된 삶을 살아온 그 이유일 수도 있으나 이 사람이 만나서는 안 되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살아온 것이 가장 큰 이유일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런 사람과 인연 맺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말년이 너무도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누군가는 웃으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잘못된 인연으로 성공한 사람은 김건모 씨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네, 물론 웃으면서 하는 말이겠지만 저는 이 말 속에 너무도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의 음양론은 나의 기운보다 나에게 결합되는 기운, 즉 이 후천운을 중시하기에요. 또한 이 후천운 중에서 가장 중시하는 것이 나의 인연들이기에 이는 조금의 소홀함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잘 만나셔야 합니다. 절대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을 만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요즘 티비에 자주 나오는 뉴스가요, 헤어진 여자친구의 집에 찾아가서 그 부모님에게까지 해악을 끼치는 그런 뉴스들이죠. 네, 이렇게 하나의 잘못된 만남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까지 큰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 절대 만나시면 안 됩니다. 이는 우리 학문에서 말하는 반드시 가까이 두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가 역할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있으시다면 반드시 절연을 하셔야 합니다. 네, 자신의 역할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신의 역할을 하기에 동물이 아닌 사람인 거예요. 부모는 부모의 역할을 해야 하며 자식이라면 자식의 역할을 해야 하며 형제는 형제로서의 본분을, 친구는 친구로서의 본분을 잊지 않고 행하는 사람이라야 동물과 다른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자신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책임감이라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책임감이 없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자신의 즐거움, 자신의 쾌락을 위해 부모도 자식도 친구도 형제도 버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내가 은혜를 베풀어 본들 궁극적으로 그 사람도 망치고 결과적으로 나에게도 해악으로 돌아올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부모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요, 자신의 살을 내어주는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네, 또 자식도 자식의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는 말 못할 고통, 어려움이 따르겠죠. 이는 친구에게도 형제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역할에 대한 무게감입니다. 이 무게가 무겁다고 팽개친 사람, 이 사람은 자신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자식의 배고픔도 가족의 배고픔도 모른 채 하는 동물과 다를 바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멀리 하십시오. 이런 사람 반드시 여러분의 단물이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도 모른 채 할 사람입니다. 아니 어쩌면 자신의 이득을 위해 여러분들에게 얼토당토할 누명을 씌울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분이 확실치 않은 사람입니다. 우리 옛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네, 이 얼굴에 대한 책임, 현대로 말하면 신분일 것입니다. 비록 대단하지는 않더라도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 반드시 곁에 두고 친해야 할 사람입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어서도 일정한 직업 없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살아가는 사람, 절대 곁에 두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이는 분명 성실성이라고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로부터 사람은 반드시 가장 가까운 사람에 의해 망하게 되는 법입니다. 네, 역사적으로도 수많은 영웅들도 자기의 측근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고요. 이는 수많은 왕들도 그러했으며 또한 수많은 학자들도 자신의 측근들의 모함에 의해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네, 이는 평범한 우리네 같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을 모함하고 여러분을 괴롭힌다는 사실 꼭 아셔야 한다는 것이죠. 네, 우리 조상님들은 이러한 사람을 성실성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셨고요. 또한 성실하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나를 배신할 사람이라고 하셔서 멀리 두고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 꼭 멀리 하십시오. 그래야 나중에 배신의 아픔으로 치를 떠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세 번째가 남에게 베풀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남에게 조그마한 것이라도 베풀 줄 아는 사람, 네, 정이 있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물론 자기 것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의로움을 아는 사람, 측은지심을 아는 사람이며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네, 남에게 무언가를 베푼다는 것은 사람으로서의 할 도리를 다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의미겠죠. 다시 말해 이런 사람, 사람의 도리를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이런 사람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사람의 도리를 저버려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일회성이냐 아니냐는 많은 차이가 나겠죠.
여러분, 그래서 사람에게 정을 줄 때는요, 이 베품의 도리를 얼마나 지속하고 있느냐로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네, 이는 저의 생활 신조이기도 합니다. 네, 저는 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은 사람이냐로 구분을 할 때요, 이 사람이 얼마나 오래 남에게 베푸는 삶을 지속하고 살아왔느냐로 구분을 한다는 것입니다. 네, 물론 이 베푼다는 것은요, 수천만 원, 수억 원의 베품이 아니고요, 단돈 만 원이라도 단돈 천 원이라도 웃으면서 기부를 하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이 사람은 측은지심이 몸에 배어진 사람이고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배신할 그럴 사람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끝이 나쁜 사람은 무조건 멀리 하십시오. 여러분, 사람은 습관의 동물입니다. 네, 이 습관이라는 것은 본인도 모르는 스스로만의 자아이죠. 이 사람 분명히 나와도 끝이 안 좋을 사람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요, 시작이 있으며 과정이 있고 끝이 있는 법입니다. 비록 시작은 미흡했을지라도 과정이 아름답고 끝이 좋을 수 있다면요, 늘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습관적으로 끝이 안 좋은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은 항상 타인을 배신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의 삶에도 마지막에는 큰 충격을 안겨줄 사람이죠. 현대 심리학자들의 공통된 견해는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는 그 트라우마는요, 팔 톤 트럭에 정면으로 충돌했을 때와 동일한 그런 트라우마를 평생 갖게 한다고 합니다. 네, 아마 이런 큰 배신이 여러분에게 있다면요, 여러분은 평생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은 사람을 통해 들어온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그런데 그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평생 운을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절대 곁에 두어서는 안 되는 사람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물론 이 사람이 여러분의 자식들, 여러분의 배우자분이라면 반드시 고쳐 주어야겠죠. 그래야 그 사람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니까요. 하지만 이 사람이 이런 필수 불가결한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로 연을 지속하거나 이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절연이라는 말을 쓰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 꼭 절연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고 편안해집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